요즘 시니어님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금을 팔러 가는 것인데요. 특히 삼삼오오 조를 짜서 종로나 남대문처럼 금은방 밀집 지역에 있는 가게들을 다니면서 시세를 확인해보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한국금거래소 시세에 따르면 십이월 십일 기준 금값은 오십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오 년 전에는 금값이 약 사만 원이었던 것이 지금은 오십만 원이 넘는 수준이니 열 배가 넘은 것이죠. 이처럼 금값이 천정부지로 오르다 보니 아주 옛날부터 장롱 속에 고이 모셔두고 있던 금제품들을 팔거나 앞으로 더 오를 것을 대비해 미리 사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금을 사고 팔 때 이것을 모르면 무조건 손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금을 저렴하게 사고 비싸게 파는 방법. 금을 팔 때 어떻게 하면 손해보지 않고 팔 수 있는지, 살 때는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우리 시니어님들 뿐만 아니라 주위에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자녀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함께 공유해 주셔서 절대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금을 싸게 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금을 사러 갈 때 보통 금은방을 가게 되는데요. 상황에 따라 두 가지 구매 유형이 있습니다. 순금 골드바를 사시는 분들이 있고 반지나 목걸이와 같은 제품형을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골드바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물금 골드바입니다. 혹시 시니어님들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금은방에서 개를 할 때 많이 했던 것이 이것인데요. 금을 녹여서 바 형식으로 만든 다음 귀금속 감정원에서 금함량 검사를 한 후 판매하는 금입니다. 공임이 가장 저렴하며 순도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는 프레스 골드바가 있는데요. 이것은 순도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개의 골드바 중 어떤 것을 구입하시겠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순도가 높은 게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요. 이 프레스금은 순도가 좀 더 좋고 후가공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구매 시 바로 공임비가 발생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프레스금 구매 시 약 사에서 오만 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골드바를 구매할 때 투자의 목적으로 금을 사서 삼 년 이내로만 보관하고 다시 되팔 계획이라면 주물금. 나는 금을 계속 구매하여 모아갈 예정이며 내 노후자금으로도 쓰고 자녀에게까지 물려줄 생각으로 장기 보관할 계획이라면 프레스 골드바를 추천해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 골드바 모두 파실 때 가격은 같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목걸이나 팔찌 같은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유의하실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목걸이를 산다고 했을 때 보통 금은방 밀집 지역에 가서 여러 가게들을 돌면서 금 가격 비교를 해보게 되는데요. A 가게는 오십만 원이고 B 가게가 사십구만 오천 원이면 당연히 B 가게에서 목걸이를 구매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함정일 수 있는데요.
우리는 금값만 비교해서 제일 싸게 산다고 착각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제품형 금을 사면 추가로 더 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공인비인데요. 공인비가 추가로 더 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은방에서 정확하게 물어봐야 할 것은 금 가격이 아니라 공인비가 추가된 전체 가격으로 물어봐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전체 가격으로 비교해 볼 수 있으니 호구되는 일 없이 금을 조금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 금은방에 가서 금을 살 때 사장님께 제품형이나 골드바 중 무엇을 사는 게 좋냐고 물으면 사장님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골드바보다 목걸이나 팔찌 등을 추천해 주시는데요. 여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제품형 금은 공인비가 마진으로 남기 때문이죠. 그래서 알뜰하신 분들은 자녀가 결혼할 때 목걸이나 팔찌보다는 골드바로 주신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금을 잘 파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을 사는 것만큼이나 잘 파는 것도 중요한데요. 금을 잘 파는 방법 첫 번째는 연결고리와 같은 부속품도 금액을 꼭 따로 확인해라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열 돈짜리 팔찌를 판다고 했을 때 우리는 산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단순히 나는 열 돈짜리 순금 팔찌를 가지고 있다 정도로 생각하고 팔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팔찌나 목걸이 등 일반적인 금제품에는 연결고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팔찌나 목걸이 부분의 연결고리는 이십사 케이로 만들면 무르기 때문에 보통은 십팔 케이나 십사 케이로 만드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순금 열 돈짜리 팔찌를 판다고 하면 순금 열 돈 값과 함께 부품값을 별도로 꼭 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 가격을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요즘 이런 장식들도 보통 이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이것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돈을 그대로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런 장식값도 따로 계산해 달라고 요구하셔야 합니다. 금을 잘 파는 방법 두 번째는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는 각각 확인 후 분리해서 가져간다입니다. 간혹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금을 파는 경우 내가 가지고 있는 금이 얼마만큼인지 어떤 것이 십사 케이, 십팔 케이인지 잘 알고 가셔야 되는데요. 모든 분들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금을 팔 때 몇몇 금은방 사장님들은 무게를 잴 때 십팔 케이를 십사 케이와 섞어서 얼렁뚱땅 계산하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반지나 목걸이 등에 큐빅이 있다면 물건을 팔러 가기 전 손톱깎이나 펜치를 통해서 최대한 알을 빼고 가면 좋은데요. 간혹 금 중량 전체 무게에서 큐빅 알 무게를 뺀다고 하면서 십 퍼센트 이상 빼고 주는 곳도 있는데 이런 곳은 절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직하게 하시는 분들은 모두 알을 빼고 중량 체크 후 금액을 정확하게 산정해 주시기 때문에 이런 곳은 믿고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금을 잘 파는 방법 세 번째는 너무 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발품을 팔아라입니다. 성격 급하신 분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처음 들어간 곳에서 바로 금을 파는 것인데요. 정말 돈이 급한 경우가 아니라면 일단 여러 곳에 시세를 물어보고 꼼꼼히 비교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금거래소나 금은방 같은 곳에 내가 사는 가격과 파는 가격을 둘 다 알아보고 그램당 단가가 제일 높은 곳에 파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여러분께 재미있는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자녀가 결혼할 때 금과 다이아몬드 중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예전에는 결혼이나 좋은 일이 있을 때 금을 준다고 하면 금보다는 현금이 더 좋다는 인식이 있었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보석 중에 다이아몬드가 가장 높은 가치를 가진다고 생각해서 결혼할 때 금보다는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는 제품들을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자녀가 결혼할 때 금과 다이아몬드 중 뭐가 더 좋을까요? 저의 경우는 금을 줄 것 같은데요. 금과 다이아몬드의 가장 큰 차이는 재료와 완성품의 차이입니다. 금은 재료, 다이아몬드는 완성품입니다. 금은 어떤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어도 합금이 되어 있어도 다시 녹여서 정련 과정을 통해서 순금을 추출해낼 수 있고 다른 제품을 만드는 데 사용될 수 있는 재료입니다만, 다이아몬드는 재료가 아닌 완성품이기 때문에 금처럼 시세가 큰 폭으로 상승하지 않습니다. 또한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등급과 현재 시장의 수요 상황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삼십 년 전과 비교해서는 우상향하기는 했지만 금처럼 몇 배씩 가격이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오래전에 구입한 제품일수록 현재 판매되는 다이아몬드와 비교해서는 뒤처지는 상태를 가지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죠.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서 무조건 다이아를 고집하기보다는 십 년 후, 이십 년 후까지 생각해 보신 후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금을 저렴하게 사고 비싸게 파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물론 양심적인 분들이 훨씬 더 많지만 그래도 어수룩해 보이는 소비자를 이용해서 이익을 취하는 장사꾼들이 어디든 있기 마련입니다. 오늘 내용 잘 참고하셔서 많은 시니어님들께서 금을 사고 팔 때 절대 손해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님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